오, 길 진짜 예쁘다.
가자! 나폴리 피자.
어, 진짜 맛있겠다.
아, 배고파. 아. 나폴리.
우리 피자 잘해요.
그래요?
돈가스도 맛있고 천천히 메뉴들 보시고.
어, 돈가스 있네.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여기 여기 피자 맛있고 돈가스도 맛있어.
뭘로 할까요?
다 맛있어 우리.
감사합니다.
어, 이거 먹어드려야지, 제시.
고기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예요?
정인영 씨는 필참입니다.
팔월이네. 에?
정인영 씨는 필참이라고요?
저요? 저 교회 다니는 게 근데 와도 돼요?
아이, 그런 거는 상관없습니다.
칠월 칠서. 어, 돌에 글 써져 있다.
돌에? 오, 그러네.
오.
오.
아.
오.
저도 한번 메뉴 동이 먼저
먼저 드세요. 물맛이 어떻습니까?
살짝 미지근합니다. <laughs> 아쉽다. 시원해야 되는데. 그러네요, 맛이.
그래?
네.
와, 귀엽다. 아, 다시 한 번만 다시. 나 잘못 찍었어.
좀 더, 좀 더 오른쪽으로 와요. 어, 됐어요. 거기.
하나.
앞에 봐.
자, 정면 보세요.
정면?
네. 자, 하나, 둘, 셋. 그대로. 자, 이제는 이쪽 보세요. 오케이, 좋아요. 하나, 웃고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나옵니다.
우와.
좋아요.
우와.
뒤돌아서. 오케이.
너무 오랜만이다.
제 옛날 감성.
맛있겠다. 나 이거 하나 살라고. 이거 살까 봐. 이거, 아, 이거 뒤에 거? 어, 어, 있다. 이거 살까? 어, 이거 괜찮은데?
상사리?
쉬리.
와, 실이 실이 쉽게 나오네.
어. 쉬리입니다. 응. 오, 꺽지.
오!
산딸기. 이거 소주 소주 타 먹어. 어. 약간 으, 으깨 갖고. 됐어 됐어. 어, 가자. 먹을 만치만 따. 욕심 부리지 마.
양이 많이 먹어요.
<laughs> 그러, 그러네.
사장님 많이 먹어.
그렇긴 하네.
어.
정인영의 요리교실.
일단 수박을 준비해 줍니다.
오늘 무슨 메뉴가 뭔데요?
수박을 쫄. 오늘 화채입니다.
화채요?
예.
와.
입니다.
헉, 오.
감사합니다.
헉, 오, 칼, 어, 칼 좋은데?
스푼이 숟가락.
음. 여기 있는 공용 주방에 있는 물건을 자유롭게 사용해도 되는 거예요?
오! 근데 이거 그냥 네.
잘 골랐죠? 어, 내가 어, 소리 다 통통통통통.
오.
수박 아주 잘 골랐어.
많이 넣으면 싱거워지니까?
음.
아, 귀여워. 너무 싱거워지니까?
음.
아, 귀여워. 아우!
이게 사이다가 싱거워 생각보다 이런 데 들어있고.
어, 잠깐만. 너무 맛있는데?
오! 효인이 좋아하는 거.
아, 이거 물 버리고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후르츠 칵테일?
다시 넣으면 돼. 왜?
물 다 넣으면 너무 달아.
집어 넣으면 되지 뭘.
안 돼.
오! 야, 맛있겠다. 미쳤어. 국물이 잘 섞여야 돼. 뭐야, 어우, 약간. 아! 먹어봐. 솔직히.
화채 진짜 오랜만이다.
음, 음.
아이씨.
음.
일단 있을 거예요.
아, 김다영 선수, 오늘 준비하신 요리는 뭐죠?
아, 양파절임입니다.
양파절임이요?
예.
와. 양파는 간장절임인가요?
아, 비밀입니다.
아, 그래요?
영업 비밀. 예.
이 진간장 매실청.
아, 그 재료 찍으시면 안 돼요. 아, 그거.
또 매니저님이 직접 길러, 길러온, 어.
뭔 소리야.
<laughs> 가짜뉴스.
<laughs>
주작하지 마. <laughs> 짜잔. 보이십니까? 와, 냄새 좋다.
아.
된장 냄새.
야, 이제 너?
그래서 이제 팽이버섯 팽이버섯 거의 다 익었고. 와, 진짜 진짜 많다.
와, 진짜.
<laughs>
오. 음. 아, 고기 너무 맛있겠는데? 냄새가 아주.
구독하면 이제 또 소주요?
오픈했어 그래도.
이게 미쳤구만.
이게 진짜 아 올갱이 봐.
야.
올갱이 냄새가 아주 고소하게 다 올라와가지고.
오, 아.
짠.
아, 진짜
또 이게 인연이 돼가지고.
와, 와.
장소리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사님 덕분에 또 좋은 데서.
아.
감사합니다.
아.
짠.
잘 놀다 갑니다.
왠지 알아? 인형이면 애견남이어서. 어, 저 얼굴은 테토남 같지? 애견남이야, 애견남. 아, 이제 한 명은 투덜투덜, 한 명은 뜨겁고, 한 명 마시멜로 먹겠다고. <laughs> 제 물 붙은 거 봐. 제 물 붙은 거
이 버린 거 봐, 진짜.
봐. 아, 그만해. 이미 반 다 탔어.
아, 이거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나야?
아, 이 부분만 떼고 먹으면 된다니까.
아니, 지금 방금 물 붙었다고.
아, 빨리 지금 먹어봐.
지금 지물놀이 했다고.
지금 먹어봐. 아, 이렇게 해야 돼.
악마다. 악마야. 저기까지 도망을 가. 어?
어, 깜짝이야. 근데 뭔가 했네, 진짜. 어! <laughs> 아니, 뭐, 생긴 게 얘 뿔이 있어서 덜 징그럽긴 하다.
귀여워.
아우, 그래도 약간, 어, 소름. 아, 얘는 좀 귀엽게 생겼네.
응.
어, 근데 너무.
근데 물리면 아파. 아. 가야 한다니.
아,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아, 이 아줌마는 왜 또 여기, 아.
어서 와요.
그거에다 떠줘. 아, 여기가 최첨판댁이에요? 아. 오.
일로 올라가면 되겠다.
어, 없다.
아, 아, 구렁새 소녀. 아, 또. 내가 팔팔 올림픽 때 잘하는 소녀가 이렇게 된 겁니까? 오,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씨. <laughs> 아, 잘하는데?
울리네.
봐봐. 오.
어? 그래, 저거야.
저게 뭔데? 아, 왜 이렇게 잘해? 짜증나.
오케이.
오, 나이스.
오케이.
어, 구도가 좋은데?
잘 먹겠습니다.
한상이구만.
늘 초반에 자 주무세요 다.
맞아.
매니저님 자 좀.
빨리 자.
아.
나 근데 지금 잠이 안 와. 큰일 났어.
큰일 났네.
어, 어.
<laughs> 초반에 좀 자.
아, 지금 자야 되는데.
끝에 힘을 내줘야 돼. <laughs>
아.
내가 보기엔 끝에도 못 일어날 것 같은데.
어, 왔어요?
<laughs> 아.
어, 어. <laughs>
괜찮? 다영님은? 미친 사람.
미친 사람 맞아.
아, 우리 언제?
에이.